어, 왜 두 명밖에 못 가? 어, 이런 이런. 갑바. 너클. 어? 수류탄 쓸 수 있네? 전투에서 한 번만 쓸 수 있는 거구나. 한 번 사면. 그죠? 이렇게. 빈, 저걸로 해. <laughs> 이거, 이거 이쁜 것 같아. 우지. 이걸로 가자. 삼, 이. 삼, 이. 똑같은 거지? 스타트. 미션. 여긴 좀 좁은 맵이라서 두 명밖에 안 되나 본데? 대기, 대기, 대기. 몇 명입니까? 아, 위로 오잖아! 이거 안 뚫리겠지? 이거 안 뚫릴 것 같아. 빨간색만 뚫리더라고. 어, 자리 안 좋은데. 에이. 와, 총 엄청 세네. 이게 쇼, 숏 레인지에서 강하니까. 봐봐, 이 숏 레인지에서 쏘면은 거의 one shot이야. 좋아요. 어, 모자 날라갔어! 모자 주워야 된다. 아이고, 내 모자! 아, 니 모자네. 내 모자, 내 모자 쓰고. 모자가 있어야 헤드샷을 안 당한다니까. 모자 주워라. 머리가 민머리시다. 빨리 가라.
아이템 먹고. 어? 어, 여기 모자 하나 또 있다. 카우보이 모자. 이거 모자 수집 게임입니까? 뭔가 이상한데? 모자 주웠어. 하나, 둘, 셋. 여기가 반원패였어. 야오. 문을 열지 말고. 아니야, 가. 샷건의 위대함을. 아이고. 와, 저걸 맞추다니. 역시 반원패라. 안 좋아. 아이코, 안 돼. 안 돼. 땅. 제기를. 여기도 반원패고. 위가 낫겠지? 내려가? 이 더러운 놈이. 이거 될 것 같은데? 무려 오, 오 쿠션. 아, 근데 조주님도 오 쿠션. 예. Yeah. 탈출할 수 없지. 아이템 다 먹어야지. 오케이. 레벨업 했으면 좋겠다. 아이템. 됐어.
레벨업 할 것 같은데? 이거 물입니다, 물. 물이고. 여기는 쓸만한 거 노란색이야. 뭐야? Small storage unit? Increase your inventory by one slot. 음. 별 한 개 주네. 그렇지. Level up. New ability Inspire. Piper Inspire ally next to her, which make them deal one bonus damage. 음. 다음 차례인 애가 무조건 데미지 플러스 일을 가져가는 지휘관으로서 아주 탁월한 능력이네요. 너는? 체력 증가. 대화, 대화. 음. 박스로 박스를 얻는 기적. <clears throat> 대화는 한 번씩, 동료 간의 대화는 중요합니다. 가자. 여기 뭐지? 아, 여기 동료 개수가 나오네. 세 명, 두 명, 여긴 세 명. 이게 나오잖아. 얘는 뭘 가져가 볼까? 주먹? 그냥 팔 수도 있어요. 새로 바꾼 모자 테스트. 총은 없지. 힌트. Place your crew next to Piper to take advantage inspire ability. 그러니까 이 캡틴 다음이니까 저 모자 쓰내겠지. 뭐야, 팔 턴? 아, 턴제구나 이거. 아, 갑자기 턴제가 생겼어, 이씨. 뭐야. 왜 이거, 어, 이거 엄청 큰데?
갑자기 왜 턴이야. 아이씨. 자, 조지고요. 아니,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세 명이 다 동시에 앉아야 되나? 아, 근처에 있어야지 inspire구나. 아.
캡틴 다음이 아니고 캡틴 주변에 있으면 돌진 버프를 받는다는 거 같아요.
음.
돌진 버프를 받는 캐릭터가 있으면 캡틴도 돌진 버프를 같이 받고요.
이거 어떻게. 아, 이제 열 수 있네. 큰일 났어. 여섯 턴이야. 망했어요. 턴을 지금 하나 날렸어요. Hey, my nice hat. 시간이 없다. 빨리 가야 된다. Strike your body. 수류탄 든 놈이 밑으로 간다. 아이씨. 자리 애매하네. 이걸 여덟 턴 안에 어떻게 다 끝내. 아, 그냥 한 턴 날려가지고, 이씨. 좋아, 수류탄 타임.
좋았어요. 어, 여기 모자잖아? 아, 또 모자가 이걸 망했네. 이! 이런 이런. 일단 먹고 본다. 쳐 맞으면서 한다. 어디 오니? 어, 아파. 와, 이 더러운 자식. 알았어, 알았어. 음, 그렇지. 자, 빨리 가자, 빨리. 시간이 없어. 어이쿠! 와, 이거 다 못 먹겠는데? 와씨. 어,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못 먹, 이거 안 돼, 시간이. 이번에 턴 끝나는데? 아, 게임이 종료되는 건 아니구나. 다행이네. 네, 종료되는 건 아니네요. 그냥 위협이 더 늘어나, 증원군이 오고 위협이 늘어날 뿐. 야, 요거 보소? <laughs> 잠깐만. 와. <laughs> 맥쿠션이었어, 이거. 대박인데?
여기가 여기. 그냥 한 명씩 계속 와. 어. 오라 그래. 아, 안 죽었어. 아이씨. 음, 저긴 열 필요가 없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쏴. 어. 쭉빵. 여기서 얘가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 설마 죽진 않겠지? 좋았어. 이제 두 명씩 온다, 야. 경험치만 막 줘. 밑으로 탈출이네. 짠! 아이씨. 어, 이거 위험했다. 어. 안 돼! 도망가야겠어. 얘부터 도망가자. 근데 내가 보기엔 경험치 안 줄 것 같은데, 왠지? 저게 만약에 경험치를 주면, 아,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온다, 각이. 그지?
그냥 도망갑시다. 어, 또 와! 와! 세 명이야. 아, 도망갑시다. 점점 많아진다. 탈출. 어, 베레모 얻었어요. 베레모. 총이다, 이거. 어? 금이야? 천 원! 천 원 아니야, 이거? 아, 가치가 천 원이라고? 아, 이거 괜히 샀네. 또 상자. <clears throat> 새로운 스킬은 킬샷. 음, 한 번 더 쓸 수 있네? 턴에 한 번. 일반 어택일 때 가능. <clears throat> 좋아. 새로운 바에 간다. 동료들과의 대화는 중요하죠. 어. 아마 저희 가면 추가 동료가 있을 것 같아. 이제 네 명이 같이 다닐 수도 있겠지. 지금 세 명까지 되는데. 밑에 바가 하나 상점이 또 있더라고. 어? 여기 아홉 개가 있어야 갈 수 있고, 스물두 개. 밑에 바 어떻게 갑니까? 여기 바.
바를 못 가네? 아, 열렸다. 바. 아, 이게 원래 쓰리디에스 게임이야? 아. 쓰리디에스도 재밌는 게임이 많구만. 데미지 오야. Blacksmith revolver. 데미지 육. 어? 날개 신발? 이동속도 일 증가. 발렌틴. 얘는 물방울로 구입, 어. 스파인. 이반스키. 너 내 동료가 되라. 체력 팔. Ability. 어, heavy, heavy네? 어. 얘 동료 네 명이야. 쟤도 살까? 칠백 원짜리? 조그마네. 얘 살까? 아, 얘 아닌데. 능력치 한번 보고. 육육이사삼. 어? 아, 얘 이거네. Sharpshooter 있으면은 궤적이 보여요. 총알 궤적. Sharpshooter class weapon consist of sniper pistol. Precision. 정확도가 굉장히 높아서 아, 사고 싶은데? 사자. 돈 따모해. 돈도 따모해. 사. 동료가 이제 다섯 명이라니. 이 금괴를 팔아가지고 총을 사줘야겠어요.
금괴 팔면 돼요. 금괴가 천 원이니까. 어, 뭐 생겼다. 금괴를 어디 가서 팔지? 여기 상점에서 팔 수 있나? 인벤토리를 따로 볼 수 있는 게 없어서. 아, 있구네? 있네? 여기서, <laughs> 여기서 바로 팔 수 있잖아. 여기서 바로 팔 수 있어요. 셀. 저, 이렇게 쉬웠다니. 총, 총 사러 가자. 어허. 아! 아, 더럽게 비싸네. 아, 아, 그리고 이건 안 좋네. Friendly fire야. 이건 아군도 맞아요. 별이 열네 개가 하나가 모질라. 하나가 모질라, 하나가 모질라. 이거 사고 싶은데. 레어. 갑옷을 살까? 아니야. 이게 체력은 일 올라가는 대신 이동 속도는 일 줄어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이속이 중요하지. 별 모으러 가자, 별. 여기 별 세 개나 있네요. 어? 두 명밖에 안 돼? 아, 그렇단 말이죠. 음, 신병, 수류탄, 모자? 모자 수집 게임이에요, 이거. 스나이퍼니까. 어, 맵 크기가 아래로 있고 위로 있고 그러네. 위에부터 뚫어야겠지? Keep going. 아니, 엄폐물이 없어. 이게 뭐 이래.